소개할 룸은 유 사무이 리조트의 딜럭스 시뷰 룸입니다. 딜럭스 시뷰룸 사이즈는 삼십육 스퀘어 미터입니다. 방번호 삼백십일 호입니다. 자, 딜럭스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방 구조는 모두 다 같습니다. 단지 일 층만 테라스 공간이 있을 뿐이고요. 룸 내부의 구조는 그리고 비품은 같습니다. 자, 딜럭스 시뷰룸 네, 들어오면 우측에 이와 같이 욕실이 있고요. 왼쪽은 오픈형 옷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낵, 안전금고, laundry bag, 원두 캡슐 커피 머신, 미니바, 티비, 책상이 보입니다. 자, 침대 보겠습니다. 침대는 완벽한 king size bed입니다. 그래서 자녀 한 명 정도 가운데 두고 자도 충분한 폭입니다. 자, 침대 양쪽에는 지금 벽걸이 등이 있어서 스탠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어, 협탑이, 협탁이 양쪽에 있습니다. 그 외에는 플러그인 소켓이 각각 하나, 유에스비 포트가 각각 하나가 있습니다. 자, 침대 머리맡, 네, 천장에는 엘이디 등이 두 개가 있고요. 간접 조명이 있어서 분위기는 매우 화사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자, 침대 좌측에는 daybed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등학생 자녀 정도까지는 재울 수 있는 충분한 길이와 폭입니다. 예, 저기서 자녀 한 명 재울 수 있고요. 또는, 예, 성인이 자도 될 만한 폭과 길이입니다. 그 앞에는 원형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고 소파베드 앞쪽에만, 네, 이, 이 집으로 엮은, 네, 양탄자 비슷한 게 깔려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고급 타일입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예, 티비가 있고요. 우측에는 화장대 그리고 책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상 겸 화장대겠죠. 앞에 거울이 있으니까. 그리고, 예, 의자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스탠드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소켓과 유에스비 단자가 각각 하나씩 있고요. 자, 왼쪽에는 지금 미니바가 있습니다. 미니바에는 지금 맥주나 소프트드링크 있고요. 유료입니다. 돈 내야죠. 자, 커피포트, 생수 두 병 제공하고요. 원두 캡슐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차 커피 세트가 있죠. 예, 원두 캡슐 커피가 있고요. 글라스잔 두 개, 커피잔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침대 좌측에는 이와 같이 욕실이 있는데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에서 욕실을, 욕실에서 방을 볼 수 있는 구조인데 원치 않으면 블라인드 내리시면 됩니다. 자, 우측에는 개방형 옷장입니다. 자, 스낵 유료입니다. 돈 내야죠. 밑에 안전금고 있고요. 밑에 런드리백이 있습니다. 자, 옷걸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목욕가운 두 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우산이 하나 있네요. 자, 비치타월 백이 있습니다. 비치타월과 밑에는 샌들 두 켤레가 있고요. 자, 앞에 지금 거울이 보이고 있죠. 밑에 세면대입니다. 자, 그리고 타올, 세면도구, 글라스잔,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별도로 준비하셔야 되고요. 비누가 있습니다. 자, 밑에 헤어 드라이기가 있고요. 타올은 충분합니다. 자, 여기는 변기고요. 자, 왼쪽에 샤워부스입니다. 샤워부스가 은근히 큽니다. 자, 벽 이동형 샤워기가 있고요. 그리고 레인 샤워기가 있습니다. 자, 대용량 샴푸하고 샤워젤을 제공합니다. 자, 여기는 이와 같이 욕실 환경은 이와 같습니다. 자, 이것은 sea view, 디뷰, 아, deluxe sea view room이죠. 그래서 어, 바다와 또 풀이 보이는데요. 자, 발코니 쪽으로 가볼 텐데요. 방에서 본 지금 수영장과 바다입니다. 그래서 방에서 바다가 보입니다. 자, 지금 예, 발코니로 나왔고요. 발코니에는 빨래 건조대가 지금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고요. 원형 테이블입니다. 자, 바깥에 지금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지금 바다가 보이고 있죠. 멀리 빅부다도 보입니다. 빅부다. 자, 그리고 수영장 환경입니다. 정원이고요.